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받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한 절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에 있는 말씀. 사도행전 20장 35절로 38절입니다. 223면에 있습니다. 35절로 38절까지 교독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특별히 지구촌이 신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굳이 어느 지역만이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가 전염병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 중에 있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자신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될 때가 되었다. 핵무기가 있어서 우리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이 이제는 다시금 점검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겸허한 명제가 우리 모두에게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홀로 살 수 없는 존재, 서로가 우리 서로를 향해서 열린 마음을 갖지 아니하면 이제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뚜렷한 명제가 우리 앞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이번 여행을 이렇게 갔다 오면서 예전 같지 않은 그런 새로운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껏 내가 살아왔던 나의 삶의 모습들, 나의 삶의 마음가짐들, 그리고 태도를 이제는 수정해야 할 시점에 와 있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함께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 본다면 첫 번째 부류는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남을 이용하고 착취하고 자신의 방해가 된다고 하면 무엇이든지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헤롯 왕이 그랬고 빌라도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희생시키고 남을 섬기며 봉사하는 정신으로 새 역사를 기록해가고 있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셔서 보여주신 삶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일생은 섬기는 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주고 또 주고 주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문학의 대가라고 일컬어지는 괴테라고 하는 사람은 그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그런 시를 기록하면서 그는 이렇게 기록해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즐겁고 훌륭한 것은 한 평생 바칠 수 있는 사업을 갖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것은 남에게 봉사하는 것이요, 그 보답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라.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모든 것에 대하여 사랑을 지니는 것이여라. 존귀한 삶, 가치 있는 삶은 남에게 주고 아무런 기대하지 않는 것이라고 그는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존귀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은 섬기셨습니다. 봉사하셨습니다. 주시고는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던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저는 이 가르침의 근거가 너희는 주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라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받기를 좋아합니다. 우리는 받는 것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것입니다. 물질의 복, 건강의 복, 사업의 복, 자녀의 복, 성공의 복, 출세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많이 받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복이 모두 나를 행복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복들이 나를 행복하게 하기보다는 불행한 쪽으로 걸려 넘어지게 하는 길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칠 수가 없습니다. 축복이 받는 것이라면 행복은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축복은 받아 누리고 있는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병들고 고독해지고 불안해지고 불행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간간히 봅니다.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유독 많은 부여와 권세를 누렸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인격이 병들고 비참하게 된 사람들이 개중에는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축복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축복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러나 축복은 우리의 끝이 아니요 마지막이 아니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행복할 수 있는 조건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축복을 뛰어넘어서 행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훼잇빌 장로교회는 축복받은 사람들로 가득 차고 더 나아가서는 행복한 바이러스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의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인격적인 것이어야 합니다. 인격이 성숙된 만큼 받은 복이 행복으로 이어져 갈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축복이 세상적인 것이라면 행복은 인격적인 것입니다. 축복이 소유하는 것이라면 행복은 창조하는 것입니다. 물질, 명예, 자녀, 건강의 복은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비교되지 않습니다. 아니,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축복이 외적인 것에 국한된다면 행복은 내적인 것으로 제한이 됩니다. 축복이 보이는 것이라면 행복은 예수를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신비한 비밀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아무나 누릴 수 없는 주님의 제자들, 국한된 사람들에 한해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세계가 행복의 자리입니다. 악한 사람도 출세할 수 있고 성공하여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사업을 경영하고 국가의 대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행복은 반드시 인격과 비례합니다. 악한 자가 성공할 수는 있을지언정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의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흔히 경험하는 그런 축복의 종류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는데 급급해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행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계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을 얻어서 복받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행복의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는 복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받은 축복을 행복으로 승화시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우리는 행복한 자리로 나갈 수 있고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우리는 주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자. 은혜의 세계가 경험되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행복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중요한 것들을 내어줍니다. 준다고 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준 만큼 만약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준 것이 아니라 빼앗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고 아쉬워하는 것으로 인해서 정녕 빼앗긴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 주는 것과 받는 것이 어떻게 우리들의 삶에서 균형 잡혀 있는가라고 하는 것. 준 것보다 받은 것이 많은 사람은 적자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흑자의 인생입니까? 아니면 적자의 인생입니까? 더 이상은 적자가 나지 않기 원합니다. 날마다 받으려 하고 주는 것이 별로 없다면 이 사람은 사실은 적자 인생이에요. 망한 사람입니다. 실패한 인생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주는 것이 증가되어지면 그 인생은 흑자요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복은 받아서 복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받은 복이 은혜인 줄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건강이든 물질이든 지위이든 재능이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은혜요 은총입니다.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복을 주시고 모두에게 은혜를 내리십니다. 그러나 감사라고 하는 새로운 인격의 결실이 우리 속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의 길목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줄 수 있는 자가 부자입니다. 많이 가진 것이 부자가 아니라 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 의미 있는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우리는 부자의 삶을 사는 것이고 행복의 지름길로 나아가는 길목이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번 스프링 롤을 우리 교회에서 처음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수고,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저는 함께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저는 이 지역 랄리와 샬롯 그리고 페이필 이 근방에 있는 어느 도시를 망라해서 어떠한 교회도 하지 못하는 특별한 일들을 여러분들이 진행시키고 행하시는 모습을 저는 지켜봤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건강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무엇보다 그런 마음을 주시고 우리들의 헌신하는 그 헌신 속에서 이웃을 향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함께 쉐어할 수 있는 이런 선교 프로젝트가 의미 있게 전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저는 이 스프링 롤이 전개되어지는 그 진행 과정을 통해서 단순히 우리가 받은 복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 행복의 바이러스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기뻤습니다. 수고하는 가운데, 힘든 가운데, 애쓰는 가운데 우리는 모두가 즐거웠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생각을 열고 우리의 손을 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겠느냐.
우리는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은혜 안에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 우리의 물질, 하나님의 뜻대로 쓰는 것이 내 것입니다. 그것이 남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로 쓴 시간만이 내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살아갑니다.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은 시간, 그것은 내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 노예가 되어서 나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내 시간으로 쓰지 못하는, 진정한 자유를 잃어버린, 생명을 잃어버린 불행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줄 수 있는 자유가 없는 자는 그는 물질에 갇혀있는 불행한 주인공입니다. 차라리 그는 안 가졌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가졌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노예로 전락하고 생명을 잃고 자유와 평화를 빼앗겨버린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시간, 재능, 물질 모든 것, 건강까지도 진정으로 여러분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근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 그는 행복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단순히 우리는 살기 위해 존재하는 존재, 삶이 아닙니다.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제 마지막 식탁을 준비하시면서 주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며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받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실 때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사례했습니다. 축사했습니다. 우린 질문합니다. 주님이 하나님께 감사했던 감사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 무엇을 감사하셨을까? 우리 주님은 자기의 몸을 희생시키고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내어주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주님은 아셨습니다. 이제 이 식탁이 끝나고 나면 자신은 십자가로 발걸음을 옮겨야 되는 것을, 우리 주님이 감사한 것은 내가 내 몸을 깨뜨리고 그리고 내 삶을 들여서 또 다른 이들을 구원의 반열로 세워내는 일을 위해서 희생의 제물이 된다는 것을 감사하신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새로운 세계를 주님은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의 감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기 몸을 제물로 아낌없이 주는 데에 대한 감사, 남을 위해 죽을 몸인 떡을 가지고 감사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 감사는 저는 줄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라고 정의 내립니다. 우리가 성찬 식탁을 통해서 받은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살과 피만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지셨던 줄 수 있는 것에 대한 감격, 그렇기 때문에 감람산을 내려왔을 때 예수님은 찬송하며 노래하며 뛰쳐내려왔습니다. 왜요? 내가 이렇게 줄 수 있고 내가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 특별한 감격과 기쁨이 그에게 있습니다. 남에게 줄 때 참으로 우리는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나의 생명을 주는 이 행복을 주님은 알고 계셨고, 그리고 이 행복이 저와 여러분에게까지도 전이 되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 홀수달마다 진행되고 있는 성찬이, 우리 주님이 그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는 것인가? 이 떡을 떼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기념해야 될까요? 자기 몸을 제물로 주시면서 감격스러워 하시는 주님의 그 심령, 주는 자의 행복, 그 감격에 이르는 축복이 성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누려야 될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행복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주려고 하십니다. 참된 감사와 최상의 행복은 은혜에 대하여 내 몸을 바칠 수 있는 것에 근거합니다. 때문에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가 받는 최상의 축복이요 최상의 은총의 자리입니다. 이 은혜를 알고 그리스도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것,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나를 줄 수 있는 자가 되는 것. 예수님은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일치케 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성찬 식탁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신비한 비결을 우리가 함께 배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요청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려 했던 이 놀라운 감격과 이 놀라운 행복감이 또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풍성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과 하나 된 몸을 가지시고 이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 뛰어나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로 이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을 세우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그 나라를 우리의 가슴 속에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모습, 행복의 지름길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 주님, 주께서 허락하신 그 감격, 주께서 맛보신 그 삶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신 길을 함께 따라 나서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